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보육의 개념과 중요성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보육의 개념. 여러분 보육이라는 단어의 뜻을 알아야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보육학 개론을 공부하는 의미가 있잖아요. 초기에는 이제 보육이라는 개념이 영유아를 보호하고 양육 또는 타가한다라는 의미였어요. 그래서 케어라는 의미가 있었어요. 케어라는 의미. 근데 이 보육은 여러분 두 가지 의미가 합친 의미거든요. 케어라는 의미하고 education. 이 두 가지를 합친 용어가 보육이라는 의미예요. 그런데 이제 과거에는 이 케어라는 의미였다라는 거죠. 그러다가 영유아 교육의 중요성에 대한 사회적인 인식이 확산이 된 거예요. 자, 아이를 그냥 여러분 돌보고 양육하는 것만 중요할까요? 교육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기혼 여성이, 자, 우리가 이제 기혼 여성 같은 경우에 취업을 하게 되는 경우에 그 전에는 대부분 이제 아이들 양육은 엄마가 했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했을 땐 문제가 없어요. 아빠는 바깥에서 일을 하고 엄마는 양육을 하고 돌본다라고 하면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현대사회로 넘어오면서 맞벌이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럼 맞벌이를 하면 기존에 엄마가 했던 역할들에 있어서 미흡함이 발생하겠죠. 그러면 이제 엄마 아빠가 같이 맞벌이를 한 경우에 아이가 예를 들어서 방치가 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저소득층의 여성들이 삼중고에 시달리는 거예요. 일을 하려, 아이를 돌보려, 가사 일을 하려. 그러다 보니까 이 정말 아이들에 대한 교육이 중요하게 된 거죠. 또한 모든 계층의 여성이 자아 실현을 위한 일반적인 선택. 왜냐하면 이제 80년대 후반서부터 더욱더 그 여성들의 어떤 교육이 늘어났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살림하는 것보다는 잠재된 능력을 발현하자라는 것들이 트렌드였어요. 그러다 보니 가난하든 가난하지 않든 여성들이 결혼을 하게 되면 일자리를 찾는 그런 경우가 많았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타가긴 타가인데 뭔가 좀 발달적인 의미, 또 질 높은 타가에 대한 요구가 늘어난 거예요. 우리가 영유아의 발달적 측면에서 왜 보육이 필요하냐면 자, 영유아는 인생 초기에 거의 모든 게 만들어진다고 본 거예요. 근데 이건 거의 다 맞아요. 왜냐하면 인간의 성장과 발달에 결정적인 시기가 인생 초기에 형성이 돼요. 그러니까 6세 이전에 만들어진 것이 남은 생을 좌우한다라는 수많은 연구가 입증이 된 거예요. 특히 20세기 질적인 보육이 강조가 된 것은 영유아 발달을 설명하는 프로이드, 피아제, 또 영유아 발달과 보육이 불가분의 관계다. 그래서 기초성, 적기성 원리들이 계속해서 등장한 거죠. 특히 여러분 에릭슨의 8단계 알잖아요. 신뢰감, 자율성, 주도성, 이 모든 게 6살 이전에 만들어져요. 거의 6살 이전은 거의 신적인 존재예요. 부모는. 그래서 이 아이가 불행, 행복, 가난, 번영, 슬픔, 기쁨, 이별, 사랑. 그럼 여러분 어떤 삶을 살기 바라시나요? 아이가 사랑을 선택하고 번영을 선택하고 더 많이 행복하고 더 많이 행복한 삶을, 슬픔보단 기쁨이 더 많다면 좋겠죠. 바로 6살 이전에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는 보육시설의 선생님은 제2의 부모, 건강한 부모, 신적인 존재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영유아 발달적 측면에서 보육의 필요성이 제기가 된 거죠. 그리고 영유아는 누구나 최상의 발달을 보장받을 권리를 가진다라는 것이 유엔 1989년 아동 권리에 대한 협약을 채택하면서 나온 거죠. 국가는 영유아를 보호의 대상이 아닌 바로 권리의 주체로, 이 부분이 중요한 거예요. 당연한 권리의 주체로 인정, 권리를 보장할 의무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영유아기는 발달의 기초가 형성되는 시기고, 일생 동안 이 적합한 교육적인 경험은 일생 동안 계속 지속되는 거예요. 그래서 적기에 교육이 이루어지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여러분 오늘 수업 잘 이해가 되셨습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뉴엠은 수강생 입장에서 생각을 많이 하는 교육원인 것 같더라고요. 수강생 관리나 수업 환경 등 전체적인 시스템이 수강생에게 딱 맞게 잘 되어 있어서 만족스럽게 수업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